안녕하세요, 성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1초 뿌리 살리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집에 드라이기도 없고 너무나 갑자기 급 뿌리를 살리고자 싶을 때가 있으시잖아요. 그럴 땐 저와 함께 매직기로 뿌리 볼륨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사실 이 매직기는 스트레이트 할 때 머리를 많이 쓰는 도구예요. 이 도구로 긴급하게 뿌리를 살리는 방법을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이렇게 납작하잖아요. 이 납작한 요 라인에 이 손가락 굵기만큼 머리만 딱 뜨셔가지고 볼륨을 살려볼게요. 잡고 하나, 둘, 셋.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딱 끊었는데요. 안 살았던 이 머리와 살렸던 머리의 연결 보이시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렇게 잡고 살짝 같이 쭉 빼주시면 돼요. 그럼 뿌리는 살면서 연결은 없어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이시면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머리가 완전 꺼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머리가 꺼져 있게 되면 얼굴도 사실은 더 커 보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에 볼륨을 살릴 거예요. 방금 했던 대로 집어서 위로 동그랗게 한번 싹 빼주세요. 하나, 둘, 셋, 띵! 손가락에 들어갈 만큼 이렇게 터널이 볼록하게 볼륨이 살았어요. 이렇게 볼륨이 살았을 때는 윗머리를 덮어주게 되면 감쪽같이 가려지게 돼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은 아직 하지 않은 상태에 착 달라붙은 머리고요. 왼쪽은 볼륨감이 좀 자연스럽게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사실 겉으로는 별로 티가 안 나세요. 왜냐하면 매직기로 안쪽에만 살짝 볼륨을 넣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겉에를 빵빵하게 살린 게 아니라 겉머리는 그냥 두는데 원하는 부분만 살짝 볼륨을 원할 때 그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럼 오른쪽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머리를 이렇게 잡고 살리고 싶은 부분에 매직기를 넣어서 살짝 동글려서 띠용띠용 시켜주시면 돼요. 그럼 뿌리 볼륨이 바로 이렇게 살아요. 갑자기 지금 볼륨이 엄청 많이 생겼는데 어머, 내 머리 어떻게 하니? 산발이네. 저와 함께 3초 뿌리 볼륨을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매직기로 띠용띠용 이렇게 손 라운드만 해주시면 이렇게 볼륨이 빵빵하게 생겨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의 스트레이트 머리에 너무 인위적이지 않은 볼륨이 빵빵빵 생겼어요. 사실 점점 머리가 얇아지고 가라앉기 때문에 많이들 고민이 많으실 텐데 드라이기 없고 시끄럽게 하면 안 되고 또 너무 이렇게 조용한 상황에서 몰래 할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가서도 드라이 굳이 하지 마시고요. 더우니까 매직기로 뿌리 간단하게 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즐겁고 유익하게 이 시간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